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뉴스입니다. 제37회 오산시민의 날을 기념하기 위해 드론라이트쇼와 경관조명 점등식이 개최됐습니다. 지난 24일 선선한 가을 날씨 속에 오산천의 밤하늘은 드론과 경관조명의 빛으로 아름답게 꾸며져 시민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오산천에서 시작되는 빛이 도심의 전체 경관 조명을 바뀔 거고요. 아마 품격있는 도시로 다시 탈바꿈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날 오산의 역사와 미래 도시의 비전을 표현하기 위해 600대의 드론이 빛을 냈고, 남촌대교와 오산대교, 은계대교를 동시에 밝히는 경관조명이 점등되며 시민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사람들이 함께 같이 할 수 있었던, 그러니까 오산시민이 같이 함께 할 수 있었던 아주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밤에 이렇게 아름다운 조명들이 활짝 비치니까 내가 알던 오산천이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동이었어요.
오산시는 이번 행사를 계기로 오산천을 중심으로 한 야간 경관과 사계절 축제의 조화를 이루는 도심형 야간문화 인프라를 지속적으로 확충해 시민들이 즐길 수 있는 밤이 아름다운 도시 오산으로 도약해 나갈 계획입니다.